여기는 어디냐? 양주의 레인지로버 맛집입니다. 내가 오늘 팔 차는 이 차고. 사장님이 봐주셔야지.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장이 엔지니어 복장이 아니신데? 야, 근데 진짜 다 레인지로버네. 야,
네, 냉각수 양은 정상입니다.
음, 어, 색깔도 좋다는 거죠?
오염도도. 네.
때깔이 좋다.
어, throttle body 교체했네요.
교체했어?
네.
역시 전문가님들은 싹 보면 아는군요. 또 뭐가 있을까요? 아, 밑에가 있네.
어, 누유가 있다.
아, 걸렸지.
여기 누유 있어요.
어, 딱 걸렸지.
누유 발견.
저건 어디 부위입니까?
크랭크 실.
좀 있는 게 아니고 좀 있, 뭐라, 많은 거야?
네, 촉촉해요.
적은 거야? 촉촉하죠?
네, 누유.
뭘 상상하시는 거예요?
미세 누유는 아니고 이제 누유 과다도 아니고 이제 그냥 누유.
네, 그냥 누요?
네. 여기도 누유 있네요.
거기도 있어요? 내 눈이. 오,
로컨 커버 가스켓에서 누유가 됩니다.
오, 날다람쥐 같으세요, 사장님.
<laughs> 어우, 갈았습니다.
디스크 패드는 어떻게 됩니까? 전문 쌩쌩하죠?
짱짱합니다. 예. 패드도 짱짱합니다.
확실한 겁니까?
네, 뒤에도 짱짱합니다.
아, 진짜예요?
네, 디스크 앞뒤 다 갈았습니다.
디스크가 걸렸나? 여기가 촉촉하네.
하체 상태도 양호합니다.
하체 상태 양호?
네.
그래서 이게 드득득득득 이게 없었구나.
이거 기름기구나.
어디 수리해야 됩니까? 아,
그 잘못하면 요 가-, 잡아주는 호스 잡아주는 파이프 있는데 그게 거기서 문제가 있으면 오일팬 통째로 갈아야 되는데 엔진 내려야 돼요.
네. 존나 무서운 거네. 그래, 내가 엔진 상태가 안 좋다 그랬죠?
일단은 뒤쪽에서도 누유가 엔진하고 미션 사이에서 위에서 타고 내려오네.
엔진하고 미션 사이. 저기도 정비 난이도가 심한가요?
네, 네.
심해요?
미션 내려야 됩니다. 크랭크 리데나. 그리고 여기 앞 크랭크 리데나는 타이밍 벨트를 걷어야 리데나가 빠져요.
네. 그럼 뭐 다 털어야 된다는 거잖아요.
네.
여기 시꺼먼 거 보이세요? 열 잔뜩 먹은 거죠. 열 받은 거지 이건 지금. 요 크랭크 샤프트는 쌩쌩한 샤프트입니다. 이렇게 열 먹으면 돌아가신 거라고 보면 됩니다. 요거를 교체하기 위해서 이만큼을 <laughs> 이만큼을 뜯어야 됩니다. 요거만이 다가 아닙니다. 이만큼 이만큼을 뜯어야지 저거를 갈 수 있다. 어, 그럼 어떻게 되느냐? 하체가 없어요. 잔인하게 없죠. 그리고 요게 끝이 아닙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야, 진짜 이게 엔진 미션은 아무나 만지는 게 아니야. 야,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. 관리 잘하세요, 관리. 차량은 뭐예요? 제일 중요한 게.
레인지로버 보그 오 점 영 슈퍼차저입니다.
최상위 등급이네.
Short body.
어, 남자는 뭐라고요?
<laughs> Long body입니다.
어, 예. 야, 근데 관리가 진짜 중요하다는 걸 여기서 딱 느끼네. 오, 아무튼 야무지구만.